를 잘라주고 이렇게 자른 다음에 스크래치를 내고요. 여기도 스크래치를 내고.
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지윤타샤TV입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 이 화분을 마무리를 할 건데요. 자, 이렇게 거칠거칠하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해서 살펴보고요. 거칠게 손이 이렇게 튀어나와서 손이 불편할 정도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살펴보다 보니까 지금 이쪽 부분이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예상했던 것처럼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겉에 쪽은, 겉에 덧붙인 쪽이 물이 많고 안쪽은 물이 적은 상태여서 이렇게 물이 스며들면서 이렇게 금이 이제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렇게 메꿔줍니다. 이 부분은 이제 또 더 건조 과정에서 잘 지켜봐야 돼요. 건조하면서 다시 이렇게 손을 보지만 또 다시 갈라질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매만져 주고요. 도장은 미리 붙여놨습니다. 어저께 이제 물기 있는 상태에서 미리 붙여놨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리가 이렇게 조금 길이가 높이가 있어서 이거를 통풍구를 조금 뚫어줄게요. 자, 요쪽이 지금 요쪽이 앞이니까 양쪽 옆으로 통풍구를 좀 내줄게요. 아, 여기 잘라지, 좀 전에 금간대를 통풍구를 내면 되겠네요. 이 정도만 뚫어줘도 바람은 충분히 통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이렇게 마무리를 예쁘게.
이렇게 해서 요 윗부분에다가, 여기 윗부분에다 이쪽에 이제 높이가 조금 낮으니까 무언가를 얹어서 이렇게 조금 높이를 만들어 주기로 할게요. 제일 하기 쉬운 간단한 거, 간단한 장미꽃을 얹어줄게요. 지금 많은 게 안 보였을지도 모르겠다. 여기를 잘라주고 이렇게 자른 다음에 스크래치를 내고요. 여기도 스크래치를 내고, 자, 붙이는 방식은 여기 흙물을 사용해서 이렇게 흙물을 바르고 여기도 흙물을 발라주고요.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서, 그리고 또 이제 이런 방식으로 붙여주는 거예요. 제가 이제 꽃 작업을 몇 개 더 해볼게요.
당신 웃어봐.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 슬픈 표정 짓지 마. 당신은 웃어야 예뻐. 세상이 아무리 힘겨워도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당신이 웃으면 할 수 있어. 당신 웃어봐. 당신은 웃어야 예뻐.
당신 웃어봐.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 슬픈 표정 짓지 마. 당신은 웃어야 예뻐. 세상이 아무리 힘겨워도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당신이 웃으면 할 수 있어. 당신 웃어봐. 당신은 웃어야 예뻐. 당신은 웃어야 예뻐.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
자, 요렇게 이제 다 붙였어요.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로 손질을 좀 해줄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요런데 지금 붙어있는 요런데 이런 데를 어디 갔니? 금방? 금방 어디 갔다. 요렇게 살짝 이렇게 잘 마무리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위에 살을 끌어내려서, 그리고 여기도 마무리 너무 깔끔하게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살을 이렇게 끌어내린 이런 흔적이 그냥 남아있게끔. 왜냐면 거칠은 컨셉이니까. 자, 완전 마무리는 붓에다 물을 살짝 묻혀서 이런 데를 이렇게 많이 갈라지지 않게끔 이렇게 한 번씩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작은 야생화나 다육이 뭐 이런 아이들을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자세히 디테일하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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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칠은 표현. 자, 바닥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통풍구가 있고요. 자, 화분 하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